미래 세상의 모든 직업을 탐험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간다! 샅샅이 낱낱이 그리고 알아낼 때까지 충남교육 미모탐의 미래직업 도전기!
미래의 모든 직업을 탐구하는 우리는 미모탐이에요! 자, 오늘 저와 함께할 이 두 명의 탐사 대원을 소개합니다. 먼저 정민군, 각오 한마디!
죽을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희진이 양!
저의 직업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미모탐 지금부터 출발!
미모탐이 만날 대망의 첫 번째 미래 직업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다양한 소품들의 그 해답이 있다고 하는데요. 정성 들여 만든 것 같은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가득한 공간에서 대체 어떤 미래 직업이 숨어 있다는 것인지 그 답을 알고 있는 도우미를 만나봐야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아우, 선생님. 아니, 제가 여기 딱 들어오니까요, 입구부터 그냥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가져가고 싶은 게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네.
일단은요, 여기가 어떤 곳이죠?
네, 이곳은 팩토리 인사이드 공간이고요. 이곳에서는 우리 친구들이 상상하고 있는 아이디어를 이제 발굴해내고 그런 것들을 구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기술과 예술을 결합해 무엇이든 만들어낼 수 있는 미래의 공간. 바로 이 쓰리디 프린터가 꿈을 실현시켜주는 장비입니다. 쓰리디 프린터란 종이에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입체감 있게 쌓아 올려 출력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처음부터 너무 최첨단 장비를 만나설까요? 미모탐 삼인방은 구경 삼매경이네요.
어, 깜짝이야.
네, 쓰리디 프린터 신기하시죠?
어, 어, 선생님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예.
아니, 그런데 여기 보니까 진짜 이게 뭔가 입체적으로 해가지고 막 뭔가 완성이 되는 느낌이 듭니다. 제가 원하는 게 정말로 짠하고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쓰리디 프린터는 크기나 시간의 제한이, 제한이 있긴 하지만 어, 아이디어 제품을 디자인한다거나 이런 디자인한 제품들을 미리 테스트 용품으로 출력해 볼 수 있는 그런 모의 체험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그야말로 못 만드는 것이 없다는 그런 세상이라고 하잖아요. 스캐너를 통해 내 얼굴을 본다면 나인 듯 나 아닌 나 같은 나도 만들어내고요. 다양한 제품들을 똑같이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프린터 중에서는 이처럼 이제
미리 체험해보는 미래 기술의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는 그때 미래 세상과 관련이 있을까 싶은 헐크를 만났습니다.
야, 어우, 이 헐크 진짜 크다, 얘들아, 그치?
네.
어, 어.
언니, 이거 쓰리디 프린트로 만든 거 아니에요?
아유, 무슨 소리야, 이제. 아니, 아까 전에 우리 쓰리디 프린터 보고 왔잖아. 이렇게 작은 거, 이렇게 큰 헐크가 어떻게 들어가냐, 그치, 정민아?
예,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
아이고, 우리 이제 상상력이 너무 풍부해요. 아유, 정말 정말 얘는 안 되겠다, 야.
선생님, 저 이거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게 맞습니다.
응? 네, 무슨 소리세요?
네. 삼십 대의 쓰리디 프린터를 가지고 십여일 동안 저희 학생들 만들었고요. 이백오십 개 쓰리디 프린터 조각들이 모여서 이러한 큰 어, 캐릭터가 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가 여기서 어떤 직업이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왔는데 쓰리디 프린터가 직업은 아니잖아요.
근데 뭐 직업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쓰리디 프린터는 앞으로 이제 미래에 사 차 산업혁명에 관련해서 뭐 일 인 제조 시대에 뭐 기업가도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는 발명가라든지 이런 제조 시장에 또 앞서갈 수 있는 메이커스로서 직종, 새로운 직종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할 수 있는, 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모든 것을 만들어내는 쓰리디 프린터로 대변되는 과학기술의 발전은 일 인 제조기업이라는 독특한 직업을 탄생하게 했는데요. 공장도 많은 자본도 필요 없이 누구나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시대, 그런 시대가 원하는 직업이 바로 메이커스인 거죠.
앞으로 이 미래 전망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요?
네, 이제는 내가 혼자 창업을 할 수 있고 혼자 제조를 할 수 있어야지만 살아나갈 수 있는 직업의 세계가 되면서 메이커스의 이런 어떤 경험을 하지 않고서는 이 앞으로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하기에는 좀 어렵다고 볼 수 있죠.
우리가 이쯤 했어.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지금부터 뭐!
미.
다.
메이커스 도전!
이곳에서는 쓰리디 프린터로 내가 원하는 제품을 직접 만들 수 있도록 아주 기초적인 이론에서부터 실전까지 공부할 수가 있었는데요. 머릿속 생각을 그림으로 표현하려니 아우, 사실 좀 만만치 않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누굽니까? 직업 탐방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했는데요. 점점 더 친숙해지고 재미가 있더라고요.
자, 이처럼 쓰리디 프린터로 자, 완성되었습니다.
짜자자자자자. 와, 아주 그냥 따끈따끈한 작품입니다. 오늘 몇 시간 동안 우리 친구들이 만든 작품인데 대단하네요. 진짜 실제로 보니까. 아니, 오늘 하루 어땠어요?
쓰리디 프린팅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됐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우, 우리 정민군은요?
메이크스는 정말 유익하고 흥미로운 그런 활동 같아요.
음. 어? 아우, 좋아요. 아우, 우리 친구들이 이 메이커스 활동을 통해서 이 미래의 꿈을 벌써부터 찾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충남 학생들의 미래의 모든 직업을 탐험하는 그날까지 뭐!
미!
타!
계속됩니다. 안녕!